인공지능이 가장 잘하는 게 뭐예요, 이 중에서? 그렇죠. 정보 역량이에요. 예, 이게 이제 인공지능의 전유물, AI의 전유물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동안은 우리가 공부를 어떻게 해왔어요?
정보.
정보를 <laughs> 배우는데 온 힘을 다 했잖아요. 지금 우리는 정말 불행하면서도 행복한 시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정보를 안 해도 돼. 그 어마어마한 정보를 배우느라고 하는 그 시간을 안 써도 돼. 근데 우리는 이제 지나왔잖아. 제일 불행한 세대가 누구냐? 지금 아이들이야. 몇 년 후면 정보 안 배워도 될 텐데 제도가 안 바뀌어서 할 수 없이 배우고 있는데 지금 배우고 있어요. 이미 정보는, 교과서 정보는 AI가 다 가지고 있어요. 물으면 정말 기가 막히게 답해줘요. 선생님도 답 못하는 거예요. 인공지능이 물으면 묻는 대로 다 답해줍니다. 분석까지 해줘요. 그럼 공부해야 될 일이 없거든요. 그럼 여기서 공부라는 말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하나는 생각을 발전시킨다. 하나는 정보를 기억한다. 이 말이 있거든요. 그러면 공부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은 정확하게 하면 틀린 거예요. 정보를 공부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생각은 더 많이 해야 돼.
지금 교육과정이 그렇게 변했어요.
네, 이제 바뀌고 있지, 이제. 이제 막 바뀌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아직도 아니야. 왜? 수능은 아직도 <laughs> 엄청난 정보량을 요구하거든. 또 학교에서 그 학종에서 점수, 결국은 시험, 학교 내에서 시험 평가, 학습 평가.
근데 그 평가가 서술형으로 변하면서 그렇게 가기 위해서 많이 변했어요.
예. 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정보 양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예, 그 양의 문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정보 양이, 제가 판단하는 정보량은 사실 10분의 1이면 돼요. 지금의 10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럼 정보 양은 뭐가 필요하느냐? 첫째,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상식 정보 있죠. 요즘 공부 잘할수록 상식 정보 부족해. 관계에서 상식, 그렇죠. 대화, 뭐 서로 간에 자기 몸을 다룬다든지, 그렇죠? 이런 상식 정보가 부족해요. 왜? 공부하느라고 정보를 배우느라고 가장 인간적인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상식이 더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상식 정보라고 그럴게요. 두 번째는 교과서 정보 속에서 약 10%. 10%는 뭐만 배우면 돼요? 이렇게는 배워야 돼요. 미국이 있다는 건 알아야지. <laughs> 그런 거. 근데 미국이 몇 평방미터고 뭐 도시는 어디고 이건 상관없다는 거지. 왜? 미국 알면 물으면 되니까. 예. 대한민국에 수도 있으니까 그럼 미국도 수도 있겠네.
근데 우리는 서양사 배워야 되고 동양사 배워야 되고 우리나라 역사는 초중고 대학까지 배워야 되고 이런 식의 공부는 더 이상 아니라는 거죠. 10%. 예, 큰 범위. 그리고 뭐를 배우느냐? 지혜정보. 탈무드 같은 거예요. 탈무드는 진짜 지혜가 들어있잖아요. 내용은 쉬워. 내용에서 이야기 내용에서 우리가 배울 그 내용 자체를 우리가 기억하고 이해해야 될 건 없어. 그러나 그 이야기 속에 들어있는 지혜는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현재 온리원 탈무드라는 책을 아예 분야별로 집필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마침 투자자까지 결정이 돼가지고 지금 진행이 될 텐데요. 온리원 탈무드, 경제편, 교육편. 근데 그 편이 어떻게 나누는지 아세요? 이렇게 나눠요. 이번에는 신체편, 정체편, 자주편, 인성에서 신뢰편, 신화편, 협동편 이런 식으로 나눠요. 그러면서 인간 역량에 관한 모든 영역을 400개가량 되는 그 역량 요소별로 계속 탈무드의 주제별로 해서 지혜로운 이야기가 나가는 거죠. 지금은 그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뭐냐? 마지막은 바로 생각하는 기술이에요. 저는 그것을 언어인지 기술로 봅니다. 하나 더 있다면 상황인지 기술이겠죠. 그것은 요걸 말해요. 인지기술에서 크게 두 가지. 요거. 이게 언어인지 기술은 지금 제가 쓴 책이 언어인지 기술이고, 그 다음에 다음에 나올 책이 상황인지 기술이죠. 예, 요렇게 보면은 전체 상황이 나옵니다. 인지기술 안에는 언어인지와 상황인지가 있다. 그럼 상황인지는 뭐다? 문제 해결이다. 상황 속에서 문제 해결이다. 언어인지는 글 속에서, 말과 글 속에서 정보를 얻고 그 안에서 문제를 풀어가는 거다. 네, 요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인지 역량의 세 가지 요소 중에 AI가 정보 역량을 가져갔으니까 우리는 이제 인간의 정보는 아까 말했던 대로 상식 정보, 그 다음에 기본 정보, 교재입니다. 이게 교과서 한 10%면 돼요. 이건 저의 통찰이니까 여러분 판단하시고요. 지혜 정보, 이건 온리원 탈무드로 봅니다.
그 다음에 상식 정보는 뭐 대인관계에서부터 가장 기본적인, 예, 우리 유치원에서도 다 배운다듯이, 예, 기본 상식 그 관계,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할게요. 관계 일반, 네, 이렇게 하고요. 이게 이제 인간이 배워야 될 정보고, 나머지는 요 두 가지죠. 그래서 사고 역량을 길러야 되는데, 사고 역량을 기릅시다 하면 어떻게 기르죠? 일반적으로 사고 역량 어떻게 길러요? 사고 역량 길러봅시다. 떠오르는 거.
어떤 문제를 제기하고 생각하고.
그렇죠. 생각할 거리. 예, 거리를 주는 거잖아요. 생각할 거리. 그 생각할 거리를 주는 게 주로 뭘로 했냐? 정보로 했어요. 네. 근데 정보를 줬는데 생각을 안 하고 외워. 그래서 사고가 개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게 생각을 하게 만들죠? 여기서? 예, 지혜 정보예요. 예. 두 번째, 언어예요. 언어, 여기서 언어라는 것은요, 언어로 들어오는 정보를 내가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체계화하는 걸 말해요. 여기는 언어 역량은 제가 핵심이 뭐냐면, 완성 정보의 체계화. 요걸 말하는 거예요. 언어 역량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언어의 가치를 정말 고마워해야 돼요. 왜요? 언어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구상에 있는 우주 만물까지 포함해서 개체수가 수억만 개, 수십억만 개가 되잖아요. 미생물까지 다 하면 수십억만 개가 되는데 그 수십억만 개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나요? 없어요. 그래서 고대 사회는, 언어가 없었던 고대 사회는 이거를 다원론으로 본 거예요. 다원론. 다 각각의 연결도 안 되는 것들이 막 세상에 흩어져 있는 거야. 그래서 다원론이었지. 그러다 플라톤이 이게 복잡하다고 이원론으로 바꾼 게 이데아론이라고 해요. 근데 이데아론은 크게 달라진 게 없어. 왜냐면 상층부에 뭐 하나 있다. 이데아가 있다. 그리고 이거의 원형이 사물이다. 이거 뭐 똑같은 말이잖아. 이거 똑같이 있네. 이거 하나로 묶었다는 게 없지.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 제자가 일원론이라는 걸 내서 이 안에서 분류체계를 만들죠. 그게 그 유명한 아리스토텔레스의 분류체계. 그 분류하에서 드디어 세계는 일원론, 다원론에서 일원론을 바뀌고 일원론이 분류 형태로 가지면서 결국 뿌리는 하나다라는 이렇게 내려가는 피라미드 체제가 나온 거예요. 그게 오늘날의 현재 학문을 만든 거예요.
이걸 보고 우리는 언어의 체계라고 그래요. 체계화예요. 근데 그때 언어가 없었다면 어떻게 이 많은 걸 체계화시켰겠냐 이거죠. 왜? 기억에 남질 않으니까. 지구상의 모든 그 열매들을 묶어서 과일이라고 불러놓고 우리는 과일을 좋아한다. 이렇게 해서 온 지구상의 열매를 다 과일로 묶어서 표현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이걸 보고 함축 개념이라고 그래요. 이 함축 개념이 없었다면 인간은 지금도 동물들하고 똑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절대로 인간의 호모사피엔스 유전자로는 이 우주의 복잡성을 일원화시킬 수 있다, 없다? 없어요. 불가능해요. 근데 언어라는 체계 속에서 이 모든 분류체계를 잡아가면서 드디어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온 거란 말이에요. 결국은 잘 보세요. 사고 역량이란 생각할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 생각할 거리를 주는 게 언어로 주어지는 거예요. 주어지는 사물과 환경만 가지고는 단편적인 사고를 할 수 있으되 우주 전체를 통과할 수 있는 사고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거죠. 그래서 이 완성 정보를 체계하는 이 과정이 뭐다? 사고하는 과정이다. 가장 고급 사고예요. 그리고 체계화가 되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체계화를 한다는 말은 뭘 사용한다? 예, 사고 역량을 사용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고 역량이 활용되니까 이걸 많이 하면 사고 역량은 현재까지 나온 어떤 기술보다 어떤 방법보다 사고력이 가장 빨리 효과적으로 개발된다. 이 부분이 지금 여러분에게는 핵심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체계화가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뭐가 되나요? 자, 현재까지 나와 있는 지구상의 모든 정보를 내가 체계화시켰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가 보일까요? 체계화를 다 해봤어. 현재까지 나와 있는 모든 정보를 다 일단 체계화를 해봤어. 그럼 여기서 보이는 게 있죠. 누락이 보이지. 중복을 제거했으니까. 체계화했다는 건 이미 중복 제거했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현재 지구상에 밝혀지지 않는 정보들 누락 정보가 있을 거라고. 또 이미 이렇게 체계화하는 과정 안에서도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속에 오류가 있을 거라고. 예. 팩트 오류가 있고 관계 오류가 있을 거라고. 그럼 그 오류를 찾아내고 누락을 찾아내면 이 다음 단계가 바로 오류 발견이죠. 그럼 오류 발견 다음에 뭐 해야 되죠? 오류 발견했으니까 그 다음. 예, 오류 수정해야죠. 그걸 딱 우리말로는, 다른 말로는 창의 인지라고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잘 보세요. 그러면 체계화 정보가 없이 오류 발견을 하는 것은 단편적인 거라 이 말이야. 이렇게. 예, 이거 하다가 불편한 게 있네 이렇게 찾아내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발명 발견이 바로 이런 단편적인 생활하다 불편한 이런 거고, 학문적인 발명 발견은 다 어떤 관계를 통해서 가요? 체계화를 통해서 가요. 지금도 물리학에서 가장 정점에 있는 것들은 지금까지 발견된 모든 것 위에 가장 첨예한 아직 해결이 안 된 걸 말하는 거예요. 각 분야에 가면. 그래서 학문의 꼭지에는 뭐가 있더라? 학문의 꼭지에는 모든 학문의 꼭지에는 뭐가 있더라? 의문. 예, 해결되지 않는 의문이 있더라. 아니, 가설에 이제 그 의문을 가지고 이제 가설을 세우는 거고, 일단 의문이 있는 거야. 왜 그렇지? 해결되지 않는 가설이 있어요. 그걸 체계화 후에 얻은 의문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삶에서 얻는 의문은 단편적인 것들이란 말이에요. 물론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인간의 사고의 정점은 여기에서 비롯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삶 속에서 느끼는 이 불편한 이것들을 잘 질문하는 사람은 이쪽으로 갈 확률이 높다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인지 역량의 하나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고 역량을 발전시키는 가장 큰 도구는, 사고 역량의 핵심 도구는 언어 역량이다. 이렇게 정리해서 우리는 인지 역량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인공지능은 현재 정보 쪽에서는 우리 거를 다 가져갔지만 이쪽에서는 아직도 인간이 더 막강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책에는 도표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 보여드릴게요. 전체 역량, 주체 역량, 인지 역량, 정보 역량, 인성 역량 하고 여기에 인간 역량과 인간지능 그리고 인공지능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 인간 역량을 그냥 현재까지 인간 역량이 최고니까 10으로 정리한 다음에 인간지능과 인공지능을 지금 비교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현재 주체 역량은 아예 없잖아요. 인공지능이 현재는 없으니까 빼고, 그 다음에 인지 역량에서 이해 역량은 인간지능이 10이라면 인공지능은 3으로 정리해놨습니다. 정보 역량 높죠, 인공지능이. 그 다음에 전문정보는 현재는 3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해 사고 표현 역량에서는 아직 인공지능이 인간을 따라올 수 없어요. 이걸 보고 뭘 해야 돼요? 아, 앞으로 이제 10년, 20년 전후에서 인공지능 역량이 얼마나 인간을 따라잡을 것인가에 대한 판단을 하고 그 판단에 따라서 내가 어떤 능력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를 정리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통찰을 동원해서 이 비교표를 만들고, 여기 아래는 왜 내가 여기에 10점을 줬고 3점을 줬는지를 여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 3점을 배점한 이유는 아직 뭐 등등이 다 설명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책을 보시면 이제 왜 이렇게 점수를 배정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각 분야별로 전부 비교를 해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인간과 인공지능의 사고 역량 비교죠. 아까는 역량 전체 비교고, 그럼 사고 역량은 비교 분석 역량, 종합평가 역량, 문제 해결 역량. 그리고 10년 이내에 인공지능의 앞으로 발전이 이 정도 될 거다. 현재 역량은 이렇다. 예, 이렇게 해서 아주 정밀하게 그리고 아래는 설명, 왜 그렇게 했는지 설명까지 다 붙여놨습니다. 그러니까 꼼꼼하게 읽으시면서 아, 그렇다면 앞으로 내가 이 분야는 내가 챙겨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지 역량과 이 주체 역량과 인성 역량을 한번 인공지능 시대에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인간 역량의 구성 요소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인간 역량을 한번 통째로 한번 보여드리는 구조인데요.